이전 강의에 이어서 세 번째 key pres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ey press는 어떻습니까? 대소문자를 구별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대소문자를 구별하는 그런 코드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key press 안에서 우리가 코드를 작성을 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key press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의 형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폼 원에 key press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key press 이벤트입니다. 그렇죠? 키 이벤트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key press 이벤트로 해서 그 클래스가 아예 다르죠. 예, 그래서 key press에 있는 key press 이벤트의 클래스를 보면요. 지금 여기에 나오듯이 key character하고 handle인데요. 요것을 우리가 쓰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return 타입이 뭡니까? 캐릭터형이죠. 그 다음에 key character라고 하는 것은 바로 get set이 있는 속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씨샵에서 넘어오는 이 캐릭터는 몇 바이트입니까? 일 바이트입니까? 이 바이트입니까? 어, 이 바이트이죠. 이 바이트이고 어, 그 기본적으로 유니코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문자 키에 있어서 그 값이 대소문자일 때는 그 유니코드의 값과 아스키 코드 값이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문자 상수인 뭐 A, 그렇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형태로 비교를 했을 때도 어, 비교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나오듯이 문자 키의 대소문자는 구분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유니코드와 아스키 코드 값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문자 상수 처리하는 이런 형태로서 우리가 그 key character로부터 넘어오는 그 값을 비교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key press는요, 어, 우리 윈도우 메시지로 본다면 더블유엠 캐릭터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발생했을 때 이제 실제로 이벤트와 연결되는 이벤트가 바로 key press라고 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그래서 요 key press도 아, 우리가 그 폼에서 키라고 하는 이벤트에 보면은 key press 부분이 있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E, 그렇죠? 요 E를 통해서 아까 어, 앞에서 했던 뭡니까? key character, 그죠? 예, key character의 값이 뭐냐? 소문자 A냐 또는 대문자 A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우리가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쭉 살펴보는데요. 어, 뭐 여기도 뭐 계속 그런 얘기 나오죠. 그래서 public 돼 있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키를 입력받아서 화면에 출력하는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출력하는 요 프로그램을 보면서 어, 실제로 요 key character라고 하는 속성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사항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press의 소스를 보면요. 자, 먼저 여러분들은 폼 위에서, 그렇죠? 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속성을 이렇게 어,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벤트가 있죠. 이벤트에 보게 되면은 여기 키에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어, 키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key press가 있죠. 그래서 이 key press 여기에다가 저는 여기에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엔터를 치시게 되면 요 이벤트 명이 바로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method를 생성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한 후에 저는 이제 화면에 그와 같은 문자들을 출력하기 위해서 문자열을 모을 수 있는 바로 지금 현재 여기 나오는 어, string이라고 하는 요 부분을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ey press가 있고요. 그 다음에 e라고 하는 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모든 정보들이 여기 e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e의 캐릭터, 키 캐릭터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그 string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서로 계속 연결해서 하고자 할 때 이와 같이 플러스는이라고 하는 어, 이 연산자 overloading 요것을 제공해 주죠. 그래서 요것을 이용해서 계속 문자열을 계속 붙이고 있습니다. 자, 붙이기만 한다고 해서 출력이 됩니까? 그렇지는 않죠. 바로 invalidate라고 하는 요 method를 호출해 주문을 통해서 내부적으로 wm paint라고 하는 그렇죠? 이런 메시지가 발생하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요것과 연관되는 이벤트, 그래서 요 paint라고 하는 요 method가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e의 graphics draw string 해서 현재 string을 이렇게 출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폰트 뭐 black 십 행 십 열에다가 쭉 출력하도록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자, 그래서 이것을 제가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A, B, 아이고, 아이고. 예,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대문자 이렇게 들어가죠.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를 통해서 이런 값들이 들어온 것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예. 자, 키보드에 대한 사항은 이게 답니다. 뭐 별 그게 없죠. 예. 자, 여기까지 해서 키보드에 대한 사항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키보드로부터 어, 키가 눌렸을 때 또한 발생하는 메시지까지 전부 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키보드에 대한 부분이 이미 C 샵 프레임워크에 이미 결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모든 정보가 다 넘어오죠. 그래서 그 넘어오는 정보들을 통해서 어떤 method에서 어떤 부분을 처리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그와 같은 역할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더 안정적이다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어요. 왜? 전체적인 이런 흐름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그런 운영체제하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을 계속 프레임워크가 처리해 줌으로 통해서 우리는 그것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거기에 넘어오는 그런 메시지에 따른 이벤트에 따라서 거기에 적절한 프레임만 작성해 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됨으로 통해서 과거 C, C 플러스 플러스과 같이 모든 것을 프로그래머가 다 처리를 해야 될 부분들을 이제 나눠서 처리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은 프레임워크에서, 이 부분은 내가 이렇게 해줌을 통해서 결국에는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프로그램으로서 또는 코드로서 우리가 작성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육 강 키보드에 대한 사항들은 마치고요. 전 또 다음 강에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